뭐 할까? 아, 멘트 뭐 없나? 어, 왔어. 아, 아, 아. 너 때문에 진짜 미치겠다. 어.
아! 나와보소. 내가, 내가 시범 보여줄게.
오케이, 알았어.
어, 어때 이거?
와, 너 진짜 천재니?
너, 너 어때 이거? 아니야, 내가
진짜 너 때문에 미치겠다.
어, 괜찮아, 괜찮은데?
장난 아닌데.
<laughs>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
아우, 참. 이렇게 계속. 네. 오, yes. 내가 진짜 너 때문에 미쳐버리겠어. 다시 할게요, 누나. 내가 진짜 너 때문에 미쳐버리겠어. 아, 다시 할게요. 톤이 왜 이래. 내가 진짜 너 때문에 미쳐버리겠어. 장난 아닌데.